자, 그죠? 우리요, 어, 수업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여태껏, 그죠? 우리, 음, 자, 변수 공부하고, 이제 함수 공부하고, 그죠? 자, 그것들이, 자, 모아져 있는, 모아져 있는 그 객체를 공부했다. 그죠? 객체를 공부했다. 그죠? 사실은 그, 뭐, 하루 정도 그냥 소개한 걸로 사실은 끝났는데, 어, 우리 그죠? 이 학기에, 이 학기에, 어, 파이썬 이라는 수업이 있습니다. 그죠? 자, 여기서 사실은 이 객체를 한번 제대로 어, 파헤쳐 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고, 어, 남은, 우리 일 학기 남은 시간 동안은 어, 실제, 그죠? 실제 어, 파이썬에서 만들어져 있는 여러 모듈을, 그죠? 어, 사용해 보면서 어, 실제 객체가 무엇인지, 그죠? 무엇인지 한번 어, 감을 잡아보는, 그죠? 자, 감이랑 참 중요하다, 그죠? 감을 잡아보는 그런 어, 시간들 한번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우리가 한번 써볼 그 모듈은, 그죠? 모듈은 어, 파이썬에 그 어, turtle graphic이라는 모듈이 있습니다. 그죠? 음, 요 turtle graphic은 요 앞에 있는 요 turtle이 이제 그거예요. 그죠? 어, 거북이. 그죠? 자, 거북이. 자, 그래픽. 그래서 어, 실제 이제 어, 그림을 그려주는 그 되게 기본이 되는 그런 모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요 앞에 요 turtle은 우리 그 거북이다, 그죠? 거북이. 자, 거북이를 우리가 조종해요. 그죠? 어, 우리가 조종합니다. 그죠? 자, 거북이 움직임을 어, 조종합니다. 근데 요 거북이 꼬리에, 꼬리에 어, 물감이 묻어 있답니다. 물감이 묻혀 있답니다. 묻혀 있다. 묻어 있다. 음, 그죠? 그래서 어, 실제 그 거북이가 움직인, 그죠? 움직인 어, 경로, 그죠? 자, 경로에, 그죠? 경로에, 그죠? 자, 경로 자체가 뭐가 된다? 어, 그림이 된답니다. 그림이 된다. 그래서 어, 사실은 요 어, turtle graphic은, 그죠? 어, 파이썬에서 만들어진 건 아니고, 자, 기본적인 그래픽 교육을 위해서 만들어진, 그죠? 어, 하나의 그 프로그램인데, 그걸 이제 파이썬에서도 어, 작동하게끔 만들어져 있는, 자, 그런 형태입니다. 어, 우리 그죠? 어, 파이썬을 한번 깔았었는데, 그죠? 어, 자기 사용자 밑에 자기 이름 밑에, 그죠? AppData local 밑에, 자, 프로그램 밑에 어, 파이썬이 깔려 있습니다. 그죠? 깔려 있습니다. 자, 거기를 가보면, 자, 여러 폴더 중에 요 lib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그죠? lib. 요 lib가 이제 라이브러리 그래서, 그죠? 어, 실제 그 모듈들이 어, 깔려 있는 그런 어, 폴더다라고 보시면 되겠다. 그죠? 곧 들어가 보면 어, 되게 많은 모듈들이 있습니다. 저 여기서 요 폴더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자, 여러 개, 그죠? 여러 개 어, 모듈로 만들어진 큰 모듈이다 해서 보통 우리가 패키지라고 부릅니다. 패키지, 그죠? 음, 그래서 우리가 저번에 봤다시피, 그죠? 어, 한 개 파일은 뭐다? 우리가 어, 모듈로 사용할 수 있다 그랬다, 그죠? 자, 근데 어, 되게 큰 프로그램은 한 개 파일로 부족, 부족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개 파일, 그죠? 어, 여러 개의 모듈이 모아져 있는 그런 큰 모듈이 있습니다. 그걸 보통 우리가 어, 패키지라고 부릅니다. 패키지, 그죠? 음, 씀 뺄까요? 음, 오케이. 어, 요것들이 다 그런 형태가 되고요. 어, 요 밑에 있는 요 파일들은 다 뭐다? 음, 어, 모듈들이, 그죠? 자, 모듈이 됩니다. 모듈, 그죠? 그래서 어, 특별히 파이썬이 깔릴 때 같이 깔리기 때문에, 그죠? 어, 특별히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어, 표준 모듈이라고 부릅니다. 그죠? 우리 어, 표준 모듈을 몇 개를 봤었다, 그죠? 자, 그 중에 하나 쭉 가다 보면 티티다, T, 그죠? 자, T로 시작하는 이름 여기 터, turtle T U R, 아, 여기 있다, 그죠? 요, 여기 turtle 점 py, 요게 어, turtle 모듈입니다. turtle 모듈, 그죠? 어, 실제 여러분들이 어, 자, 메모장 같은 걸 열어서, 그죠? 자, 메모장 같은 걸 열어서 자, 그 내용을 한번 보면 보면 그죠? 자, 요게 뭐 요게 어, turtle 그래픽을 만들어 놓은 파이썬 파일이다. 파이썬 모듈이다입니다. 자, 여기서, 그죠? 여기서 가장 기본이 되는 어, 것이 뭐냐 하면, 그죠? 자, 이 안에 자, 수없이 많은 변수와 어, 수없이 많은 함수와 어, 수없이 많은 어, 어, 객체들이 자, 선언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객체들이 선언되어 있습니다. 자, 그 중에 가장 핵심이 되는 건 뭐냐 하면, 그죠? 음, 요겁니다. 자, 클래스 turtle, 그죠? 어, 클래스 turtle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 그죠? 자, 몇 가지 이름들이 있는데, 어, 요거, 그죠? 요거. 어, 요게 뭐냐면, 그죠? 우리가 turtle이란 이름의 어, 클래스입니다. 그죠? 자, 그렇게 선언되어 있다. 어, 우리가 만들어 봤던 클래스랑 조금 다르게, 그죠? 자, 뒤에 괄호가 있는데, 어, 요건 객체를 상속받은 객체입니다. 상속받은 객체. 그죠? 그래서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 raw turtle이라는 클래스가 있는데, 그걸 확장해서, 자, 상속받아서, 자, 기능을 확장해서 만들어진 어, 클래스다라는 의미입니다. 그죠? 뭐 특별히 신경 쓸 건 아니고, 그래서 어, turtle이라는 클래스가, 그죠? 어, turtle이라는, 자, 모듈 안에 어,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실제 한번 만들어 보죠. 그죠? 자, 일단 그죠? 모듈이니까 어, 일단은 import 하자. 그죠? 안으로 어, 우리 그죠? 어, 주피터 안쪽으로 이 들고 들어와야지, 그죠? 들여와야지 뭐 어, 사용할 수가 있겠다. 어, turtle, 그죠? 오케이. 아, as는 뺐다, 그죠? 자, 여기서 우리가, 자, 아까 우리 봤지만, 그죠? 자, 클래스 turtle이 있었다, 그죠? 자, 클래스 turtle이 선언되어 있었다, 그죠? turtle 안에. 자, 요 turtle 클래스에 맞는 객체를 하나 어, 만들어 봅시다. 자, 어떻게 만들면 되겠어요? 자, turtle 모듈 안에, 자, turtle이라는 클래스가 있습니다. 자, 객체를 만들어 주세요. 그죠? 자, 객체를 만들어 주세요. 그죠? 그래서 자, turtle, turtle이라는 모듈 안에, 자, turtle 클래스에 뭐가 있다? 어, 생성자 함수가 있다. 그죠? 자, 요렇게 하게 되면, 자, 뭐가 만들어져요? 어, 한 개의 거북이, 그죠? 한 개의 거북이가 만들어집니다. 자, 그 이름을 내가 뭐라 부르겠다. 예를 들면, 어, T, 그죠? 자, T라고 한번 불러볼까요? 자, 요렇게 한번 실행을 하게 되면, 자, 그죠? 실행을 해보면, 자, 요런 화면이 하나 뜹니다. 자, 요런 화면이, 그죠? 그래서, 어, 여기 이제 turtle 그래픽이 이루어지는 거죠. 자, 그런 화, 어, 윈도우 화면이 됩니다. 화면, 그죠? 자, 여기서 요 중간에, 자, 중간에, 그죠? 자, 요렇게 어, 화살표 모양의, 그죠? 아이콘이 보이는데, 어, 요게, 그죠? 요게 어, 하나의 거북이다입니다. 거북이다. 요 거북이의 움직임 우리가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거북이의 움직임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럼 그 움직이는 경로에 따라서 뭐 한다? 어, 그림이 그려집니다. 그죠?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 그죠? 자, 우리 turtle, 자, 우리가 T라는 이름으로, 자, turtle 하나 만들었는데, 자, 얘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습니다. 그죠? 자, 그걸 한번 보죠. 자, dirt라고 하면 요 T라는 놈이, 그죠? 자, T라는 이름의 turtle이, 그죠? turtle들이 어, 할 수 있는 내용들을 쫙 보여줍니다. 그죠? 자, 요걸 어, 요렇게 프린트하게 되면 조금 이렇게 보기 쉽게, 그죠? 어, 만들 수가 있겠다. 그죠? 오케이. 자, 우리 터, 우리 turtle은 뭐 할 줄 안다? 어, 이런 것들을 할 줄 안답니다. 그죠? 자, 이런 것들을 할 줄 안다. 어, 그 중에 몇 가지 한번 써볼 텐데, 그죠? 음, 우리가 한번, 마, 자, 한번 볼 게 뭐냐면, 자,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 요겁니다. 어, F로 시작하는 이 F. 여기, 어, forward, 그죠? forward. 그래서, 자, 우리 그, 자, T라는 이름의, 자, 어, turtle 객체입니다. 그죠? turtle 객체. 자, 얘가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는데, 자, 그 중에 뭐, 어, forward를 할 수 있답니다. forward. 그죠? forward. 그래서, 어, 요 forward라는 명령을 내리게 되면, 자, 내리게 되면 뭐 한다? 요 turtle이, 어, 요 방향으로, 그죠? 보면 요렇게 뾰족한 모양이 있고, 그죠? 자, 뾰족한 모양이 있고, 속 들어간 모양이 있는데, 요 뾰족한 모양이 여기가 앞이고, 요 속 들어간 모양이 뒤입니다. 뒤. 그래서 어, 뾰족한 모양이 보는 방향으로 어, 앞으로 나가게 돼요. 좀 나가게 됩니다. 어, 실제 요 명령어를 보면, 보면 그죠? 자, 뭐답니까? 자, turtle에, 자, forward에, 자, 괄호, 그죠? 함수다, 그죠? 함수. 자, forward 함수입니다. 자, 누가 할 줄 알아요? 어, turtle이 할 줄 알아요. 그죠? 자, turtle이 할 수 있는, 그죠? 자, forward 함수인데, 함수인데, 그죠? 요 함수의 인자로 뭘 주게 되어 있답니까? 어, distance 값을 줄 수 있답니다. 그죠? 그래서 움직인 거리를 주게 되면 그 거리만큼 움직이게 돼요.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 한번 해보죠. 자, turtle에게, 자, turtle이 움직입니다. 자, turtle이 움직여라. 자, forward. 그죠? 얼마나? 어, 백만큼 이렇게. 그죠? 자, 그렇게 되면 어, 실제 뭐 한다? turtle이 아까 요 위치에 있다가 뭐 한다? 예, 백의, 백의 거리만큼 뭐 했다? 움직였답니다. 그죠? 자, 백의 거리만큼 움직였다. 그죠? 어, 자, 너무 빨라서, 그죠? 자, 너, 자, 너무 빨라서 눈에 잘 안 보였는데, 요 turtle이, 그죠? 움직이는 속도도 어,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T가 뭐다? T가 어, 스피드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어, 실제 어, 스피드 함수 값을 보면, 그죠? 보면 어, 가장 빠른 게 영. 그죠? 요, 여기다가 자, 스피드 값을 주게 되어 있는데, 자, 영을 주게 되면 가장 빨리 움직입니다. 그죠? 그리고 가장 늦게 움직이는 게 뭐다? 예, 일. 그죠? 일 값입니다. 일 값. 그죠? 그래서 실제 우리가 뭐, 자, turtle에게, 그죠? 어, 스피드를 가장 낮게, 이렇게, 그죠? 어, 가장 낮게 어, 세팅하게 돼요. 그죠? 자, 이제 turtle은 뭐, turtle은 자, 스피드 값이 뭐가 되겠다? 어, 일이라는 값이 되겠답니다. 그죠? 오케이. 자, turtle에게 뭐, 뭐다? 어, 일이라는 값으로 어, 스피드를 조정해라 라고 사실은, 그죠? 어, 오더를 내린 겁니다. 자, 이제 뭐 이제 다시 자, 포워드 하게 되면 아까랑, 자, 아까랑은 다르게, 그죠? 조금 천천히 이렇게, 자, 천천히 움직이게 됩니다. 그죠? 자, 천천히. 어, 여기에서, 그죠? 여기에서 요 거리값, 요 백이라는 거리값은 그 단위가 뭐 센티메타, 뭐 밀리미터 그런 단위는 아니고, 아니고, 어, 픽셀이라는, 픽셀이라는 단위입니다. 픽셀. 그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어, 픽셀 이렇게 쓰는데, 어, 뭐의 준말이냐면은 어, picture, 그죠? 어, 그림입니다. 어, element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어, 그 화소라는, 그죠? 어, 말로 이렇게 어, 해석을 합니다. 화소, 그죠? 화소. 자, 그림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 그죠? 보통 우리가 화면, 그죠? 화면, 우리가 여러분들 쓰고 있는 화면, 그죠? 요 모니터의 크기를 보통 나타낼 때, 뭐, 천이백팔십, 그죠? 우리 한번 볼까요? 음, 음, 이 느려, 이렇게. 그죠? 그, 어, 오래 걸려서 잠시 스탑에 다시 열었는데, 그죠? 우리 그, 그 디스플레이, 그죠? 화면의 그 속성을 보면, 요 해상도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죠? 어, 디스플레이 해상도에서, 어, 천사백사십에 구백이라는 말이 있는데, 어, 그게 무슨 뜻이냐면, 그죠? 자, 무슨 뜻이냐면은, 요 화면에, 화면에 조그만 점들이, 어, 점들이, 어, 행과 열로 쫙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쫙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걸 한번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보면, 그죠? 어, 요게 뭐, 요게 하나, 요게 모니터인데, 그죠? 요 안에, 요 안에, 그죠? 어, 조그만, 어, 색깔을 나타낼 수 있는 조그만 점들이, 음, 행과 열로 쫙 배열되어 있습니다. 그죠? 아까 우리가 천사백사십 개를 했는데 그게 뭐냐면 요 행으로 요런 점이 몇 개 있다? 예, 천사백사십 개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죠? 오케이? 음.
그 점들, 그죠? 요, 요 점들을, 자, 여러분들이 뭐다? 자, 색깔을 주게 되면, 그죠? 자, 색깔을 주게 되면 뭐예요? 어, 그림이 만들어져요. 그죠? 그래서 각 픽셀, 요 화소에다가 여러분들이 뭐, 자, 그림을, 그죠? 이렇게 색깔을 주게 되면, 그죠? 그림이 뭐, 그림이 어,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집니다. 그죠? 자, 이게 모든 그래픽의, 어, 기본이 돼요. 그죠? 자, 그래서, 어, 요런 방식을 이용해서 뭐 한다? 어, 화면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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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림도 그리고, 어, 글씨도 쓰고, 어, 그렇게 합니다. 그렇게 합니다. 그죠? 음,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백만큼 움직이라니까, 그죠? 자, 여기에서 요만큼 움직였는데, 요, 요 안에, 자, 요 거리가 뭐다? 자, 무슨 거리답니까? 무슨 거리다? 예, 화소가, 어, 백 개가 들어가 있는 거리다. 어, 거리다, 그 얘기입니다. 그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죠? 그 다음에, 어, 방향도 바꿀 수가 있어요. 방향도, 그죠? 자, 우리 turtle이 뭐 할 줄 아냐면은, 뭐 할 줄 아는지 한번, 어, 확인을 해보죠. 자, 고, 그죠? 우리 turtle이 할 줄 아는 여러 가지 일 중에, 어, turn 있어요. turn. 그죠? T U R N입니다. T U R, 잠깐만요. 어, turn이 아니고, 어, left하고 right입니다. 소리 잠깐 착각을 했다. 그죠? 오케이. 어, 여기 그 보시면, 어, turtle에 보시면, 그죠? 어, 여기 left라는 method가, 아, 자, 함수가 있고, 자, 우리 turtle이 뭐 할 줄 안다? 어, left 할 줄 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right, 그죠? 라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turtle을 왼쪽으로 돌리고, 어, 오른쪽으로 회전시키고 하는, 자, 그 부분이다. 그죠? 그래서, 어, 실제 한번 우리가 turtle에, 그죠? 자, left가 뭔지 한번 확인을 해보죠. 그죠? 자, 그렇게 되면, 자, turn, 그죠? 어, turtle을 turn 시킵니다. 어디로? 어, left로, 그죠? 그래서 사실은 left라는 게 뭐냐면, 자, 진행 방향. 현재 얘가 진행 방향이 뭐죠? 어, 진행 방향, 그죠? 자, 이 방향이다. 그죠? 이 방향. 자, 진행 방향을 기준으로 해서 뭐 한다? 왼쪽으로. 그죠? 왼쪽으로 우리가 인자로 준 각도만큼, 그죠? 각도만큼 뭐 한다? 도, 회, 어, 회전합니다. 그죠? 자, 회전을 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자, t left. 그죠? 어, 한 사십오 도만 한번 어, 돌아보죠. 그죠? 자, 그렇게 했더니 뭐였다? 어, 얘가 지금 어디를 보고 있었어요? 아까 요쪽을 보고 있었는데, 자, 뭐, 왼쪽으로 뭐, 어, 사십오 도인 그죠? 자, 사십오 도인 보다 요 방향을, 자, 요 방향을 보고 있습니다. 그죠? 자, 요 방향에서 뭐 한다? 자, turtle에게, 자, forward 하다, forward, 그죠? 자, 포, forward 하라고 하면, 자, 요렇게 움직입니다. 요렇게. 그죠? 요렇게 움직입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turtle에게 뭐, 자, left. 이번엔 뭐, 자, 구십 도로 한번 돌아볼까요? 자, 구십 도면 그죠? 자, 현재 방향에서, 자, 구십 도면, 자, 현재 방향에서 왼쪽으로 구십 도면, 그죠? 어, 대충, 자, 이 방향을 보겠다. 그죠? 이 방향, 그죠? 자, 이 방향, 오케이. 그래서, 자, 저 방향, 그죠? 자, 그 다음에 turtle에게 뭐, 자, forward, 앞으로 가. 자, 백만큼. 그죠? 자, 다시 turtle에게 뭐, 자, left 구십, 오케이. 자, turtle에게, 자, forward 백, 요렇게. 자, turtle에게, 그죠? 자, left 뭐, 구십. 다시 뭐, turtle에게, 자, forward 백, 요렇게. 요런 형태. 아, 지금 우리가 뭐 했어요? 어, turtle의 움직임, 그죠? 자, 움직임을, 자, 통제했다. 통제, 그죠? 자, turtle 하나 만든 다음에 그, 노, 그 turtle에게 뭐 했다, 우리가? 자, 뭐, 하, 뭐 하게끔, 그 turtle이 뭐 하게끔, 자, forward 하게끔, 자, left 하게끔, 그죠? 자, 어떤 지시를, 자, 어떤 요청을 한 겁니다. 자, 그 요청에 따라서 뭐, 우리의 turtle이 움직였어요. 그죠? 자, 움직이고 보니까 뭐였다? 자, 그 경로를 따라서, 그죠? 아까 보셨지만, 우리 turtle은, 그죠? 자, 꼬리에 뭐, 어, 물감이 묻어 있다 그랬다. 그죠? 그래서, 자, 그 경로에 뭐가 있다? 그 경로를 따라서 뭐, 요렇게, 어, 그림이, 어, 그림이 그려집니다. 그죠? 요, 요게, 어, turtle의 가장 기본적인, 음, 아이디어입니다. 아이디어, 그죠? 아이디어입니다. 어, 실제, 그죠? 요 turtle 그래픽을 이용해서 되게, 그죠? 화려한 그림들도 많이 그립니다. 그죠? 우리가 혹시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같이 한번, 어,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죠? 우리 turtle에서, 자, turtle이 할 수 있는 되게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 자, 중요한 함수 중에 하나가 뭐냐면, 뭐 할 줄 안다? 어, home position이라는 게 있습니다. 모든 로봇은, 그죠? 사실 얘도 뭐 우리 로봇이라고 볼 수 있겠다. 그죠? 자, 모든 로봇들은, 로봇들은 어, home position이라는 게 있습니다. Home position.
음, 그죠? 그래서 항상 자, 준비, 그죠? 준비, 자, 준비 땅 할, 그죠? 그 준비하는, 자, 준비하는 위치가 돼요. 항상, 그죠? 항상. 그래서 실제 우리 그 turtle도, 그죠? 자, 홈을 시키게 되면, 그죠? 자, 우리가 처음에 봤던, 자, 처음에 봤던 그 위치로, 자, 그 위치로 어, 돌아갑니다. 그죠? 그 위치, 그 방향으로 어, 돌아갑니다. 그래서 요 위치가 뭐다? 요 위치가 어, 우리 turtle의 어, home position이 돼요. 그죠? 여기서 요 홈이라는 method는 뭐다? 어, 예, 그 home position으로 돌아가라 라고 하는 어, 함수입니다. 함수, 그죠? 오케이. 어, 간혹 보면, 그죠? 자, 그림을 자, 잘못 그릴 수도 있겠다. 그죠? 자, 이걸 뭐, 이걸 우리가 뭐 할 수 있겠다? 어, 클리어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죠? 자, 그럼 뭐, 그러면 다시 이제 하얀색 도화지가 되고, 어, 다시 그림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그죠? 아까 요 turtle을 이용해서 그죠? 자, 이렇게 사각형을 한번 만들어 봤었는데, 그죠? 사각형을 만들어 봤었는데, 어, 조금은 길었다. 그죠? 자, 조금은 길었습니다. 음, 하지만 요걸 우리 함, 요걸 우리가 함수로 한번 만들어 보죠. 뭐 함수로. 자, 여, 자, 이런 과정들을 거쳐야지 뭐했다. 자, 요, 요렇게 그죠? 사각, 사각형이 만들어졌었는데, 그 기능을 하나의 그죠? 함수로 한번, 하나의 단위로 한번 묶어보자. 함수라는 단위로 한번 묶어보자 입니다. 자, 뭐 하면 됐답니까? 어, 포, forward하고 left하고, forward하고 left하고, forward하고 left하고, 포, forward하고, 그죠? 오케이? 음, 포, 그러니까 forward하고 left, forward하고 left, forward하고 left, forward, 그죠? 어, 하게 되면 결국 뭐 한다? 어, 하나의 사각형이 만들어지겠다, 그죠? 하나의 사각형이 만들어지겠다, 그죠? 어, 결국, 결국 뭐야? 결국은 자, forward와 left, 그죠? 요 두 개의 명령어를 뭐, 어, 네 번 반복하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실제 한번 해보죠. 자, for x in range four, 그죠? 자, 네 개. 자, 네 개에 반복해라. 그죠? 어떻게 하면 되죠? 자, t가 뭐? 자, forward 하면 돼요. 자, 사이즈 이백으로 해볼까요? 자, t. 뭐? 자, left. 자, 구십. 오케이. 그래서 자, 이백 움직이는 forward하고 자, 구십 도 도는 left를 자, 네 번, 자, 네 번 반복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실제 자, x 값이 뭐 영일 때 한번 반복하고 일일 때, 이일 때, 어, 삼일 때, 그죠? 자, 이렇게 네 번 반복하겠다. 그죠? 그래서 실제 한번 실행을 하게 되면 자, 이렇게 뭐 이렇게 어, 그래픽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 그죠? 있다입니다. 어, 자, 요런 그죠 기능을 할 수 있는 자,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죠. 자, 일단 한번 클리어 해보죠. 자, 클리어 해보고 뭐 해볼까요? 자, 요걸 그죠? 요걸 함수에 한번 함수를 한번 넣어 보죠. 그래서, 그래서 define 어, 사각형이니까 사각형 그죠? 보통 사각형을 우리가 rectangle이라고 부릅니다. rectangle 그죠? angle. 그래서 어, 요걸 우리가 rect라고 한번 보죠. rect라고 한번 불러보죠. rect라는 함수 그죠? 어, 호출하게 되면 자, 걔가 그때 그 안에서 뭐가 이루어진다? 예, 요거. 자, 우리 도는지 확인했으니까 그죠? 그대로 카피해서 뭐 하면 되겠다. 여기다가 넣어보면 되겠다. 그죠? 자, 전체 선택한 다음에 자, 들여, 들여쓰기 해야 되니까 자, 전체 선택한 다음에 어, 탭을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탭. 그죠? 탭. 오케이. 자, 이렇게 정의하게 되면 이제 그죠? 자, 우리가 이제 뭐 하면 돼요? 어, rect라는 그죠? 함수를 호출하면 돼요. 요렇게. 그죠? 어, 사각형이 만들어졌다. 그죠? 자, 그런데 어, 얘는 봐봐. 얘는 항상 항상 어, 변의 길이가 이백인 자, 사각형만 그리고 있다. 그죠? 자, 그걸 조금 조정할 수 있게끔 자, 요 값을 그죠? 어, 하나의 옵션으로 그죠? 하나의 옵션으로 어, 바꿀 바꾸면 그죠? 자, 바꾸면 자, 더 재밌어지겠다. 그죠? 어, 더 재밌어지겠다는 부분입니다. 예, 잠시 쉬었다가 우리 계속 어, 다음 다음 시간에 계속 한번 어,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